안녕하십니까. 아빠는 노무사티비입니다. 오늘은 현장 Q and A 시리즈 이 편 직원에게 손해배상 청구하기입니다. 직원이 사고쳤다. 확 손해배상 청구할까? 아, 너무 열받는다. 참을 수 없다. 이러면서 이제 사장님들이 직원들한테 손해배상 청구하려고 이제 저한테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예, 그런 내용들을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사장님들 같은 경우에 직원들한테 이제 막 손해배상 청구하려고 하는 것들을 보면 뭐 직원이 갑자기 그만둬서 일이 막 업무가 마비된 거죠. 그래서 막, 음, 너무 괘씸하기도 하고 실제 손해도 나서 이런 경우 이제 손해배상 청구를 하고 싶어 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직원이 뭐 자기가 뭐, 뭐 불합리한 처우를 받아서 노동부에 갔다 이거죠. 노동부에 가서 노동부 진정을 해, 한 경우에, 아니 내가 여태까지 너한테 지금 어, 해준 게 얼마고 네가 맨날 사고 쳐도 어, 그 감싸주고 이렇게 일을 해왔는데 어떻게 노동부에 갈 수가 있냐, 너무 억울하다. 그럼 너 여태까지 네가 일하면서 회사에 손해 끼친 거 내, 내가 그냥 넘어갔는데 이번에 너도 이런 거 하니 나도 손해배상 청구하겠다. 이런 경우에 이제 손해배상 청구를 생각을 하시죠. 이런 경우에는 이제 일단 직원한테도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할 거냐. 근로자가 직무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뭐 근로 의무나 부속 의무를 위반해서, 어, 사용자한테 손해를 끼치면 뭐 채무불이행이나 뭐 불법행위, 뭐 민법상 이런 경우에 손해배상 책임을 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뭐 근로자인 경우에도, 어, 잘못을 하면 손해배상 청구는 가능하다는 뜻이고요. 또 하나는 이제 직원이 어떤 잘못을 했어요. 그럼 이제 회사 입장에서 일단은 그 고객이라든가 뭐 제삼자한테 손해를 배상을 해줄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 삼자한테 회사가 배상을 했으니까 근로자한테 이제 구상이라고 하죠. 근로자한테는 다시 돌려 그 손해에 대해서 내가 미리 해주고 근로자가 회사한테 다시 보상을 하는 이제 구상권 행사가 가능하다고 민법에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장님들이 이제 이것만 보시면 어, 손해배상 청구 가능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뭐 일단은 청구는 가능하죠. 그런데, 어, 뭐 채무불이행이나 불법행위 같은 경우를 보면 결국은 그 근로자가 손해를 일으킨 이유가 고의, 일부러, 어, 사장님이 너무 밉다, 회사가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이러면서 일부러 고의로 손해를 일으킨다거나 또는 중대한 과실을 일으킨 경우에, 어, 이런 요건을 갖춘다고 보거든요. 그러면 이제 중대한 과실이라는 건 뭐냐? 회사 입장에서는 이 친구가 너무너무 중대한 과실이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보통 중과실이라고 하면 주의 의무 위반이 현저한 과실, 즉 극히 조금만 주의를 했더라도 이렇게 일어나지 않을 수 있었던 것, 이런 걸 이제 중과실이라고 하고요. 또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일반인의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큰 경우. 그렇기 때문에 이제 법률상 중대한 과실이라는 거는 굉장히 엄격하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을 했어요. 직원이 일을 시킨 일을 하다가 실수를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일부러라든가 일반인의 상식으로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황당한 실수가 아닌 한은 손해배상이 인정되기는 쉽지는 않다. 요 정도만 좀 이해를 해주시고, 일단 청구는 가능하다. 두 번째, 그러면 청구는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손해배상은 얼마나 인정되나 이렇게 보면 판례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뭐 사용자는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요거는 이제 여러 가지를 본다는 거죠. 여러 상황을 봐서 세 번째 줄 여기 보시면 손해의 공평한 분담이라는 견지에서 신의칙상 상당하다고 인정되는 한도 내에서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말이 어려운데요. 손해의 공평한 분담. 그러니까 뭐 근로자가 잘못을 했더라도 그거 일방적으로 모두 이제 근로자가 부담을 하는 건 아니고 신의칙상 상당하다고 인정되는 한도라고 하면 굉장히 굉장히 엄격하게 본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손해배상을 거의 인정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고요. 밑에 한번 보시면 또 이런 표현도 있죠. 여기 보시면 아, 사용자의 근로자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나 구상권 행사는 경제력이 궁핍한 근로자에게 가혹한 결과가 되고 사용자는 근로자의 근로수행으로 경제적 이익을 얻고 있는 이상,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야, 네가 월급 주고 쓰지만 야 니네 일 해주잖아. 그리고 이러면서 실수를 한 건데 그 손해를, 리스크를 전부 근로자에게 부담하는 것은 공평하지 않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실수, 단순하게 좀 실수하거나 일하다가 좀 잘못된 걸 가지고 손해배상을 청구를 하는 건 좀 너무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법원에서 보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인정되느냐? 조금 인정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실수를 하면 큰일 난다고 생각을 해서 입사를 하거나 그럼 중간에 각서를 쓴 거죠. 뭐라고 썼냐면 내가 잘못을 하면 내가 다 물어낼게요, 이런 각서를 썼어요. 근데 실제로 어, 문제가 생긴 거죠. 그랬을 때 그 각서를 썼으니까 근로자가 각서 썼지 않냐, 다 물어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했을 때 어, 대법원에서 신의칙상 상당하다고 인정되는 한도를 넘는 부분에 대한 손해배상까지 구할 수 있게 되는 것은 아니다. 결론적으로 각서를 썼더라도 그게 뭐 다 물어낸다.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뭐 나눠서 내야 된다. 그리고 그것도 니네 일 하다가 그런 건데 너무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본다고 하, 말씀드렸잖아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죠. 각서 썼다고 야 각서대로 다 물어내 이런 것들도 법원에서 그렇게 백 퍼센트 인정되는 것은 아니죠. 또 근로기준법에는 근로계약 불이행에 대한 위약금, 뭐, 뭐 하면 얼마를 내라. 그 다음에 손해배상 네가 이렇게 하면 오백만 원 물어내. 이렇게 예정하는 계약을 체결하지 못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약을 하는데 네가 이거 하면 너 천만 원 물어내. 이런 계약도 근로기준법 상도, 어, 어, 금지되고 있고요. 위반하면 벌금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근로계약 하실 때도 뭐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정도의 뭐 선언적인 의미까지는 가능할 수 있는데 뭐 얼마를 물어내라, 뭐 세 배를 물어내야 된다 이렇게 쓴다고 하더라도 법적으로 효력이 없을 뿐만 아니라 그런 것도 근로기준법 자체에서도 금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 그런데 손해가 일어났어요. 그럼 사장님 제가 오백만 원 물어낼게요. 이렇게 해서 합의를 본 거죠. 한 이천만 원의 손해가 발생했는데 이건 제가 너무 잘못한 거니까 제가 오백만 원 물어내겠다 라고 한 거죠. 그런 경우에 그 직원한테 그럼 어떻게 그거를 돌려받을 거냐 이런 문제죠. 그랬을 때 임금이나 퇴직금에서 공제할 수 있을까? 근데 답은 X입니다. 왜냐하면 임금은 전액을 지급하도록 근로기준법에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임금이나 퇴직금에서 공제하는 것이 아니고 일단 그 사람한테 지급을 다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돌려받으셔야 됩니다. 내가 어, 너 그랬지? 나 임금에서 깔게. 어, 당신 퇴직금 천만 원인데 오백만 원 까고 오백만 원 줄게요. 라고 일방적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중요한 거는 일방적인 거죠. 합의가 됐더라도 일방적으로 공제하는 것은 안 되고요. 만약에 공제가 하기로 합의가 됐다면 임금상계 동의서라고 그래서 뭐 네이버나 구글에 임금상계 동의서라고 치면 뭐 간단한 양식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합의했다. 그래서 사후적으로 임금상계를 동의했다. 뭐 임금에서 얼마씩을 공제하겠다라든가 퇴직금에서 공제하고 받겠다라든가 이런 합의서를 작성하는 경우에는 공제가 가능하지만 합의했다고 해서 근로자가 동의하지도 않는데 일방적으로 하게 되면 임금 체불이 발생하기 때문에 아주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어쩌라는 거냐. 손해배상 청구는 돼. 그런데 얼마 안 나와? 그러면 뭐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손해배상 청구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렇습니다. 그 사람이 밉죠. 미운 경우도 있고, 어, 또 어, 정말 손해를 고의 일부러 회사를 진짜 뭐 소위, 소위 말해서 엿먹이려고 사장님이 너무 미워서 일부러 했다거나, 아니면 정말 너무너무나 실수를 반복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손해배상을 아주 제한적으로 생각해 보실 수는 있어요. 근데 손해배상을 하는 방식이라는 게 꼭 소송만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분들이랑 합의해서 아주 뭐 선언적으로 조금만 해서 주의를 두는 차원에서 손해배상을 법원이 아닌 합의에 의해서 손해배상을 좀 돌려받거나 이럴 수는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실무에서 진짜 누가 봐도 고의, 누가 봐도 정말 정말 중대한 과실이 아닌 한은 직원이 일하다가 발생한 손해에 대해서 손해배상을 인정하는 경우는 정말 드뭅니다. 그래서 손해배상 소송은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그래도 도저히 도저히 이거는 그냥 넘어갈 수 없다라고 하-, 판단이 되시면 일단 전문가랑 상의를 하셔야 돼요. 이걸 하면 내가 이길 수 있는 거냐, 손해배상을 조금이라도 받을 수 있는 건지를 확인하시고, 홧김에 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확인하신 후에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이 되시면 이제 손해배상 소송을 하실 수는 있겠죠. 그러나 저 같은 경우는 웬만해서는 제가 노무사 십 년 이상 하면서 손해배상 청구하세요 라고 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 해봤자 안 되니까요. 그래서 그 손해배상 청구에 대해서는 좀 굉장히 굉장히 제한적으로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의 결론은 손해배상 청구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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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중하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